일단 최대한 빨리 국민들에게 알리셔야 됩니다.
쓸데없는 혼란만 가져옵니다.
이렇게 감추기만 하다가 나중에 일 터지면 그때 그냥 당하는 사람들은 어쩝니까?
위기에 투자하겠습니다. 이번에 진짜 큰 건이 하나 있거든요.
아니, 이걸로 돈을 버시려면 나라가 망해야지 되는 건데 이거.
올인한 겁니다.
사상 최악의 경제 위기가 시작된다는 것이 사실입니까?
한라그룹 부도입니다.
태일정밀도 부도를 신청했습니다.
뉴파그룹도 부도 신청했습니다.
조용해.
대우가 위험하다고 합니다. 특별 면담 요청하고 있습니다.
아이엠에프는 안 됩니다. 정답이 아니에요.
국가 부도가 시작됐는데도 정부는 아무런 조치도 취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그 무능과 무지에 투자하려고 합니다.
지금이 바로 대한민국이 변하는 순간이야. 완전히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How much do you need?
가난한 사람들은 더 가난해지고 실업이 일상이 되는 세상. 그런 세상으로 가서는 안 됩니다.
Of Lehman Brothers today as the Wall Street giant stock went to zero.
때는 이천팔 년 구월 미국의 거대 금융기관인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하고 모든 은행과 주택시장 그리고 주식시장이 붕괴되어 제로로 폭락했던 역사상 유례가 없던 금융위기. 이 경제위기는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지구는 마치 종말을 앞둔 것처럼 암흑기가 도래했었던 그 시절. 실직자들이 넘쳐나고 집을 잃고 길거리로 나앉는 사람들이 쏟아져 나오는 상황 속에서
It's happening.
Everybody. Which means if we're right, people lose homes, people lose jobs, people lose retirement savings, people lose pensions. Here's a number. Every one percent unemployment goes up, forty thousand people die. Did you know that?
No.
Did you know that?
No, I didn't know that.
결국 수많은 국민들이 직장을 잃고 집을 잃으며 목숨까지 잃게 되는 것이.
안녕하십니까. 전지적 창조자 시점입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 전 세계는 과연 이천팔 년은 산들바람, 이제는 쓰나미, 이천이십 년 일월 독일 슈피겔지에 의하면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래 근본적으로 달라진 것은 없고 이후 전 세계 부채는 삼분의 이가 증가했고 부자가 더욱 부자가 됐고 금융위기를 유발한 은행이 금융위기 승자가 되는 구조가 굳어졌다. 양적 완화로 시민 부담으로 파멸을 늦추고 있지만 결국 세계 경제 파멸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이다. 이후 지속적인 경고가 이어지고 있고 여기에다 더 중요한 변수 코로나십구 변이가 더 온다면
정말 이제 끝인 거야? 그런 거야? 사실대로 말해줬으면 좋겠어. 도대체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